우리는 높게 땅!
아프리카 티비 화이팅! 아프리카 화이팅!
아프리카 티비 화이팅!
아, 비제이분들 중에서 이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자, 스르륵 수면 베개를 드려보려요. <laughs> 받을만 했어요. 아주 좋아요. 오, 텐션 좋아요. 어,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자기소개 한번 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앞구르기 여제 띵초롱입니다.
아, 우리 띵초롱님 퇴장하십니다. <laughs> 잠시만, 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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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페스티벌을 시작하겠습니다. 와우, 야, 반응 좋아요.
날아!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
없으시면 그냥 윤입니다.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윤 있나요? 윤? 좋아요. 한 번 더.
어, 남은 두 달 동안 여러분들 잘 마무리하시면서 아프리카 티비와 함께 해주시길 늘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